한번 가보입시다. 원래 성큰 뚫을 때는 zealot이 몸을 좀 서줘야지 맘에를 뽑는데 의미가 있는데, 전판에는 포토에 <laughs> 아오니 형이 포토에 꽂혀서 저렇게 하면 초보방 가서도 욕먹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래 하면 안돼. 그냥 못하면 zealot만 뽑아도 한시는 죽였어. 한 zealot 두 부대에 아까 그 타이밍이면 그 정도 나오죠. 아군도 병력 좀 나오고. 3게이트만 돌려도 그 정도 나옵니다. 전판에 상대 사람들이 다 잘하는 사람들이라 셋 다 기본기가 있는 사람들이라 3대2로는 못 이기지. 전술이 아예 바뀌어야 돼. 팀플 안 하고 한 놈만 조진다. 막 성장을 해야 돼. 저는 팀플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 상대도 저프테.
작전 준비 완료.
상대도 저프테네요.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굿모닝입니다. 22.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굿모닝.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토스 놀고 있네요.
호출하신 분.
놀고 있어. 이 내 혼자 또 게임하고 있네. 뭐하냐. 한번 찔러줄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면 리버 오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큰일 난데. 이색 오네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호출하신 분.
이색 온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질럿이랑 같이 오겠는데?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말이 나왔죠. 가긴 어디가? 니 혼자가 그따구로 하면서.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다 제 겁니다 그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기는 혼자 가라 혼자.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사령관님, 좋았어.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작업 끝. 가자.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좋았어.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저거 히드라 나왔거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팀플 안 하잖아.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내리십시오.
팀플 안 할 때는 나도 팀플 안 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0번, 9번, 8번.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좋았어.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저건 도와주러 갈게요. 팀플이니까. 어허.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 확인.
배럴 크루즈 갑시다.
SCV 준비 완료. 작업 알겠습니다. 작업 끝. 예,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큰일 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어디 있어요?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명령 끝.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작업 끝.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끝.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어디 있어요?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좀 도와주고 싶은데.
그렇게 하죠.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좀 도와주고 싶은데 좀.
가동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준비 끝났습니다.
호출하신 분.
작업 끝. 작업 끝. 가자, 가자. 갑니다. 작업 이동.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수행 중.
아직 뭐 버리고 이러면 안 될 것 같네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뭘 버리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목표 설정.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게 다 나오면 좀 많이 셀 것 같은데, 그죠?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전송 수신 중. 전송 수신 중.
저건 다 나오면 좀 많이 셀 것 같네요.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송 수신 중. 명령 수행 중.
업그레이드 완료.
전송 수신 중.
연구 완료.
항로 설정 완료. 전송 수신 중.
한 부대 한번 가봅시다.
듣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부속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작업 끝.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항로 설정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끝났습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문제 없습니다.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어우, 아프 잘한다, 잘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수행 중.
잘하네요. 어우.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교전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0번, 9번, 8번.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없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전진 앞으로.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가보네요.
이동. 전진 앞으로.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 수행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전송 수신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송 수신 중.
문제 없습니다.
탱 배틀 웃음냐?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전진 앞으로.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느긋하게 갑시다.
형 탱배틀이야, 탱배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안돼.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탱배틀이라고.
갑니다.
이거 왜 망이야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목표 위치는
<clears throat>
기꺼이.
교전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관없어.
항로 설정 완료.
우선 5시 형이 좀 잘하네요.
교전 시작.
잘해도 탱 배틀은 좀 빡시죠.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명령 수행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이동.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배틀크루저.
수고하셨습니다. 아군 저프테, 상대도 저프테. 수고하셨습니다.